봄편지 황금찬. 남국에서 편지가 왔습니다. 하얀 행복꽃이 피었다고. 하늘빛 풀잎들이 피아노 이중주로 연주하고 알바트로스 잊고 있던 하늘에 무지개를 새롭게 날개로 얹어 봅니다. 아, 새 하늘이여, 다시 불러야 할 새 노래는 이 봄편지에 실려오는가. 바라거니 사랑의 노래를 부르게 하라. 이 하늘과 이 나라의 거리들은 모두 우리들의 장미 밭이다. 이 하늘과 이 나라의 거리들은 모두 우리들의 장미 밭이다.